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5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회개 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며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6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나 거칠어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6절 말씀으로 오직 그리스도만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난 속에서 복음의 진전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 즉 감옥에 매인 상황에 오히려 복음이 전파되는데 도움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일임이 온 시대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알려짐으로써 형제 중 다수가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이전보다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감옥 생활이라는 그런 혹독한 고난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안에서 복음 전파를 막기는커녕 오히려 로마의 핵심 계층에만 복음을 증거하는 계기가 되었고, 나아가 다른 성도들이 박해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고 더욱 용감하게 복음을 전하게 만드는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곧 고난 자체가 복음의 진전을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고난은 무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의미 있는 과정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어려움이나 실패가 하나님의 더 큰 계획 안에서 복음의 진전을 위한 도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약하게 만들거나 사역을 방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복음의 메시지를 더욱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믿음을 증명하면서 듣는 이에게 더 깊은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내와 담대함은 다른 지체들이 주 안에서 신뢰하고 용기를 내어 사명을 감당하는 데 돕습니다. 우리는 현재 겪고 있는 어려움이나 역경을 단순히 부정적으로만 보지 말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음의 목적을 이루어 가실지 기대하면서 소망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평안과 담대함을 잃지 않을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복음 전파의 동기와 태도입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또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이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동기가 반드시 순수한 것만은 아니라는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매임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다툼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지만 결국 복음이 전파되는 것 자체를 기뻐합니다. 바울은 거칠애든 참된 마음이든 어떤 방식으로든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면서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확신합니다. 복음은 사람의 동기와 상관없이 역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동기는 매우 다양합니다. 하나님은 악한 의도까지도 구속사의 도구로 사용하시기에 인간의 불완전한 동기와 관계없이 복음 자체의 능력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 속에서도 일하심을 믿고 고난 중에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에 기뻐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자신의 동기가 사랑과 진정한 마음에서 비롯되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다른 이들이 복음을 전하는 방식이나 동기가 자신과 다르더라도 이를 존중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역사하실 수 있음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복음이 전파되는 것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 전파의 동기가 다양할 수 있지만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 자체에 기뻐하면서 사랑의 마음으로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삶과 죽음 속에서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신앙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의 간구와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자신이 구원에 이를 것을 확신합니다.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자신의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죽는 것이 유익하지만 성도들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해 살아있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빌립보 성도들과 함께하면서 그들의 믿음이 성장하고 기쁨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자신의 삶과 죽음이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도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진정한 신앙은 삶의 모든 순간뿐만 아니라 죽음의 순간까지도 오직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는 죽음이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영원한 기쁨이지만 빌립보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생명을 선택합니다. 죽음은 우리가 가장 사모하는 그리스도와 완전히 함께하는 훨씬 더 좋은 일이기에 죽음 이후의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면서 위로와 용기를 얻어야 하지만 성숙한 신앙인은 개인적인 유익이나 안락함보다는 다른 지체들의 영적인 성장과 유익을 우선으로 고려하고 섬기는 데서 나타나야 하기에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해서 생존을 선택합니다. 우리는 우리 매일의 삶 속에서 자신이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를 질문하면서 재능, 시간, 물질을 어떻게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지 고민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더 좋은 상태로 들어가는 문이기에 소망 가운데 고난 속에서도 담대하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다른 성도들의 영적인 유익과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기꺼이 드릴 수 있는 이타적인 사랑이 필요하기에 다른 지체들의 믿음을 굳건히 하고 기쁨을 더하는 데 이바지할 수 있도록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삶의 모든 순간이 죽음 이후의 영혼까지 바라보면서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은 형제를 사랑하고 돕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6절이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첫 번째, 고난 속에서 복음의 진전. 두 번째, 복음 전파의 동기와 태도. 세 번째, 삶과 죽음 속에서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신앙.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복음 전파의 동기가 다양할 수 있지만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 자체에 기뻐하면서 사랑의 마음으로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우리도 삶의 모든 순간이 죽음 이후 영원까지 바라보면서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인 형제를 사랑하고 돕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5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죄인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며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듣고 그 사랑 알도록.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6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나 거칠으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6절 말씀으로 오직 그리스도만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난 속에서 복음의 진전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 즉 감옥에 매인 상황에 오히려 복음이 전파되는데 도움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일임이 온 시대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알려짐으로써 형제 중 다수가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이전보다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감옥 생활이라는 그런 혹독한 고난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안에서 복음 전파를 막기는커녕 오히려 로마의 핵심 계층에만 복음을 증거하는 계기가 되었고, 나아가 다른 성도들이 박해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고 더욱 용감하게 복음을 전하게 만드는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곧 고난 자체가 복음의 진전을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고난은 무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의미 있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어려움이나 실패가 하나님의 더 큰 계획 안에서 복음의 진전을 위한 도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약하게 만들거나 사역을 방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복음의 메시지를 더욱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믿음을 증명하면서 듣는 이에게 더 깊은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내와 담대함은 다른 지체들이 주 안에서 신뢰하고 용기를 내어 사명을 감당하는 데 돕습니다. 우리는 현재 겪고 있는 어려움이나 역경을 단순히 부정적으로만 보지 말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음의 목적을 이루어 가실지 기대하면서 소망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평안과 담대함을 잃지 않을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복음 전파의 동기와 태도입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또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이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동기가 반드시 순수한 것만은 아니라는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매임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다툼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지만 결국 복음이 전파되는 것 자체를 기뻐합니다. 바울은 거칠애든 참된 마음이든 어떤 방식으로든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면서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확신합니다. 복음은 사람의 동기와 상관없이 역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동기는 매우 다양합니다. 하나님은 악한 의도까지도 구속사의 도구로 사용하시기에 인간의 불완전한 동기와